자, 안녕하세요. 우리 유튜브 호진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바로 진호라고 합니다. 자, 오늘 가져온 공포게임 바로 스폰지밥입니다. 얼마나 무서운지 우리 호진이 여러분들과 한번 해볼 거고요. 제가 바로 한번 어, 게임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폰지밥 게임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이 게임은 모바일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제 시청자분이 어, 추천을 해줘서 한번 해보는 거고요. 어떤 게임인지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오, 플레이. 오, 뭐야? 오, 이거 집게리아죠? 자, take money is office. 사무실에 있는 돈을 가져가라. Take money. 이제 이게 이제 그 뭐야, 계산하는 데서 돈을 가져가라. 그다음 또 한 개는 어, 뭘 찾으래요. 어, 화장실에서 뭘 찾으라는 것 같고, 그 마지막 한 개는 햄버거를 어, 훔치라고 합니다. 오씨. 자, 이거 지금 여기 이게 사무실에 있는 돈 같은데 이거 한번 가져가 볼게요. 오, 오 이렇게 어, 좋습니다. 오, 일단 미션 하나 깼고요. 오, 어, 무서운데? 어, 뭐야? 어, 뭐야? 자, 문 닫고요. 어, 햄버거 여기 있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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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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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깜짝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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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개 깜짝 놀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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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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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 떨려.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아, 왜 스폰지밥한테 갑자기 전화가 와? 한번 받아볼게요, 여러분들. 어, 여보세요? 뭐야? 어, 영상통화인데요? 어, 그냥, 잠시만요. 어, 그냥 끊었어. 어, 그냥 끊었거든요? 왜 갑자기 나한테 영상통화 온 거지? 어? 어, 다시 왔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받아볼게요. 어? 어, 뭐야? 너, 너, 뭐야?
아니, 뭐야? 어, 그냥 또 끊었어. 아니, 아니 프사는 이렇게 순수하게 생겼는데 방금 여러분들 그 스폰지밥 이게 뭐예요? 뭐야? 어, 잠시만요. 전화, 전화 왔습니다. 이번엔 음성통화예요. 받아볼게요. 여, 여보세요?
우리 가게에 왜 왔어?
네?
우리 가게에 왜 왔어?
어, 저는 가게를 안 갔는데 무슨 소리예요?
돈 가져가려고?
도, 돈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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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냥 게임에서 그런 건데 저 실제로는 돈을 훔칠 생각이 없었어요. 게임에서 시킨 미션이라서 한 건데.
<laughs>
어,
돈 가져가려고?
아니요, 저 진짜, 진짜, 진짜 그런 마음 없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너가 집게리아래?
어, 아, 진짜 죄송해요. 저, 어, 제가 진짜, 제가 무릎 꿇고 반성하겠습니다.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아니, 아니, 아니. 아, 진짜 저 게임에서 시킨 거예요. 진짜 왜 그러세요, 갑자기 전화하셔서.
네가 뭘 훔치려고 했으면
예.
똑같이 훔침 당해도 기분 안 나쁘겠지?
네. 저한테 뭘 훔치시려고요?
생명,
네?
목숨.
제 목숨이요?
그래.
아니, 아니, 근데 저는 아직 돈을 안 훔쳤잖아요.
할랬잖아.
아, 그쵸, 하려 했는데 아직 안 훔쳤잖아요.
현행범이잖아.
아, 아니, 그건 맞는데.
걸렸잖아.
그, 그쵸. 그래서, 아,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제가 반성하겠습니다, 진짜.
안 돼.
아, 그럼 제가 용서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음... 집게리랑 비슷한 데가 어딨지?
어, 저희 동네에는 롯데리아가 근처에 있습니다.
그러면 롯데리아 근처에 새벽 네 시에 혼자서 나와.
롯데리아예요?
근처에 있다 보면 내가 있을 거야.
아, 근데 아니, 제가 새벽에는 가기 힘든데 롯데리아는.
조용해.
아, 제발.
올 때 뒤집개도 하나 가져오고.
네? 뒤집개요?
그래.
아, 진짜 죄송해요. 진짜 왜 그러세요, 진짜.
싫으면은
예.
호진이 애들의 목숨을 훔쳐갈까?
헐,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새벽 네 시에 롯데리아에 뒤집개 갖고 가겠습니다. 그럼 됐죠?
그래 그래.
어, 끊었어요. 아니 여러분들, 아니 아니 시청자분들이 추천해준 게임 한 것뿐인데 아직 돈도 안 훔쳤는데, 어, 아니 새벽 네 시에 롯데리아 근처로 오래요. 아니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 롯데리아가 완전 시골에 있는 거라서 진짜 아무도 없어요. 새벽 네 시 가면. 근데 거기 뒤집개 갖고 오래요. 뒤집개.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어. 일단 제가 호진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일단 구하려고 용기 냈습니다. 와 진짜. 아니 아니 나는 그냥 게임 하려는 것 뿐이었는데, 아 저는 그냥 아직 돈도 아, 돈 훔쳤구나 벌써. 아 여러분들 저 저기 있던 돈 훔쳤네요. 생각해보니까. 그러니까 스폰지밥이 화나. 와! 내가 저렇게 무서운 스폰지밥을 새벽 네 시에 만나러 가야 된다고요 여러분들. <laughs> 자 우리 호진 여러분들, 제가 새벽 네 시에 롯데리아에 뒤집개를 들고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호진 여러분들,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좋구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제가 스폰지밥에게 살아남을 수 있게 다들 댓글에다가 진호님 화이팅이라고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 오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우리 유튜브 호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 이름 뭐라? 진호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어, 원래 스폰지밥이 새벽 네 시에 어, 롯데리아로 오라 했는데 제가 최근에 심한 감기를 걸려서 어, 야외에서 촬영하는 것을 어, 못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원래 스폰지밥한테 죽는 거였는데 스폰지밥이 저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었습니다. 제가 아침에 자고 일어났는데 음성 녹음이 하나 어, 메일로 왔더라고요. 그 음성 녹음을 바로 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음성 녹음의 주인은 바로 스폰지밥입니다. 자, 제가 들려드릴게요.
진호, 너 왜 내 말을 안 듣니? 내가 분명히 새벽 네 시에 로데리아로 오라 했잖아. 왜 오지 않은 거야? 죽고 싶은 거야? 호진 친구들도 내가 죽여줘? 어? <laughs> 근데 내가 너 사정을 알고 있었어, 사실. 많이 아팠다며? 그래, 내가 그래서 너에게 진짜로 마지막 기회를 주려고 그래. 바로 어떤 기회냐? 집게리아 버거보다 훨씬 맛있는 햄버거를 만들어서 준비해놔. 그래서 내가 먹어보고 맛있다 싶으면은 너를 살려주겠어. 하지만 아니다. 그러면 바로 너를 죽일 거야. 알았지? <laughs>
이렇게 스폰지밥이 저에게 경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기회를 주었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여러분들, 일단은 스폰지밥이 원하는 햄버거가 어떤 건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제가 편의점에서 가장 맛있는 햄버거를 어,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편의점에 가서 베스트 원이라는 햄버거를 사왔습니다. 이게 진짜 지에스 이십오 시에서 가장 맛있다는 어, 편의점 햄버거인데요. 그냥 준비하면 맛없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스폰지밥을 위해서 케첩하고 몇 개를 좀 추가시켜서 어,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케첩이 있을 건데 케첩하고 어, 케첩만 좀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원래 햄버거에 그냥 케첩만 뿌려서 먹어도 맛있으니까. 그리고 좀 죽음의 스폰지밥이니까 피 모양처럼 좀 꾸며주면은 스폰지밥이 좋아할 수도 있으니까요. 제가 한번 어, 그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햄버거를 까서 어, 깨끗이 손을 닦을게요. 좀 접시 위에 햄버거를 둡시다. 접시 위에 햄버거를 두고, 아, 제발 이게 게살버거보다 맛있어야지 제가 살 수 있습니다. 자, 와, 이거 진짜 이거 씨. 자, 자, 여기다가 케첩을 이렇게 이쁘게 골고루 뿌려주고 덮어줍니다. 좋았어. 자, 이렇게 하고 전자레인지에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제가 햄버거를 지금 전자레인지 돌리고 있는데 그 후에 이제 스폰지밥이 어, 근데 뭐 어디다 놔둬야지 스폰지밥 먹는 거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어, 햄버거를 데핀 후에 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침 딱 스폰지밥한테 연락이 왔었는데 하, 큰일 났습니다. 스폰지밥이 뭐라 했냐면요. 자, 들어보세요.
아, 맞아. 햄버거를 어디다 둬야 되는지 모르겠지? 화장실에 두면 돼. 그리고 나서 현관문을 열어줄래. 그래야 내가 들어가니까. 그리고 절대로, 절대로 나오지 마. 만약 나와서 내 모습을 보게 된다면 널 죽여버릴 거야. 알았지? 난 분명히 경고했어. 아, 맞아. 그리고 햄버거 편의점 거 아니지? 설마 편의점 햄버거를 준비했으면은 널 죽일 거거든. 그만 좀 이따 갈게.
편의점 햄버거인데 어떡하죠? 그래도 솔직히 밑져야 본전이니까 베스트 원 햄버거라니까 한번 화장실에 두고 현관문을 어, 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어, 굉장히 무서운데요. 저와 여러분들이 살려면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하, 꼭 살아서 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햄버거를 다 준비됐으니까요. 햄버거를 끊을게요. 자, 햄버거 어, 그래도 좀 비주얼 나쁘지 않아요, 생각보다. 어, 굉장히 괜찮고. 자, 햄버거를 준비했고요. 햄버거랑 당연히 어, 콜라가 있어야 되니까 제가 진짜 세상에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맛있는 콜라, 코카콜라를 같이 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자, 이렇게 햄버거와 콜라를 준비했고요. 이제 이걸 화장실 놔둔 다음에 어, 현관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무섭습니다. 어, 굳이 이걸 꼭 한, 화장실에 둬야 돼? 나가자, 오공아. 일단 오, 오공이가 저를 지켜줄 거예요, 여러분들. 자, 화장실 두고 현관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준비를 마쳤고요. 저는 이제 어, 방에 들어가서 어, 숨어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과연 진짜 스폰지밥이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무섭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스폰지밥이 경고했잖아요. 절대로 쳐다보지 말라고. 저는 이제 숨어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스폰지밥이 온 것 같습니다. 밖에서 뭔가 음식을 먹는 소리가 자꾸 들려요. 들리세요?
문을 살짝 열어볼게요. 맞지? 야, 스폰지밥 음식 먹고 있나봐. 햄버거 먹고 있는 것 같아, 스폰지밥이 지금. 일단 지금 오공이랑 저랑 방에 숨어있거든요. 오공아 가만히 있어. 우리 이러다 죽어. 일단 저랑 오공이랑 방에서, 숨, 방에서 숨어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만약에 근데 편의점 햄버거인 거, 와씨, 먹고 있어 아직도. 오공아, 우리 걸리면 죽어. 편의점 햄버거인 거 걸리면 저희가 죽기 때문에 어떡하지? 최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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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걸리게 기도하겠습니다. 너무 무섭습니다, 여러분들. 오공아, 우리 어떡해. 여러분들, 먹는 소리가 멈췄습니다. 아, 먹는 소리가 멈췄고, 어? 어, 스폰지밥도 전화 왔습니다. 여보세요?
진호, 맛있는 햄버거를 준비해줬구나. <laughs> 그래, 너의 목숨은 살렸지. 하지만 내가 정말 착한 놈이니까 살려주는 거야. 만약 다른 귀신 놈들이었으면은 너는 벌써 죽었어 말이야. <laughs> 그리고 센스 있게 코카콜라까지 준비했더라고. 그 센스에 내가 너무 감동했어. 그러기 때문에 호진의 친구들까지 살려주지. <laughs> 그러면은 다음에 보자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그냥 끊었는데? 자기 할 말만 하고? 여러분들, 일단은 스폰지밥이 다 먹고 간 것 같습니다. 한번 어, 문을 열어서 화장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아무도 없습니다. 자, 화장실 한번 문 열어볼게요. 설마 안에 스폰지밥 있는 거 아니겠지? 어, 너무 무서운데? 어! 진짜 다 먹었어. 진짜 다 먹고 갔어. 오공아 왜 그래? 오공아 왜 울어? 일로와. 오공아 왜 울어? 일로와. 나와. 여러분들, 다행히도 스폰지밥이 진짜 맛있게 먹고 간 것 같습니다. 오공아 왜 자꾸 울어? 근데 오공이가 왜 울죠? 오공아 왜 그래? 일로와. 왜 어디 보는 거야? 왜? 오공아 밖에 나와. 왜 안 나와? 아니, 오공이가 이상해요. 오공아 일로와. 오공아 너 자꾸 어디 보는 거야? 왜 현관문을 봐? 어?
현관문 왜?
감히 <laughs> 나를 속이려 그래? <laughs> 편의점 햄버거인 거 다 알고 있었어. <laughs> 잘 죽으라고.